Yo, I like 흑백. 어, 비럴이. 스윗이. 어이, 어이. 하라고요.
어, 왜 화내고 그래요?
비럴이. 어, 스윗이. 어, 스윗이. 비럴이 잘하자.
이제부터 우리가 어, 같이 찍은 사진을 아 민규야 이거 아 민규야 이거 굵은 펜으로 해야 되는데.
굵은 펜으로 했는데?
괜찮아요? 괜찮아요? 민규 혼자 얇은 펜으로 하는 거지 뭐. 아니, 설명을 안 들었으면 모르지.
어쩔.
<laughs>
민규에다가 S를 붙여갖고 엠에스지를 만든
네, 맞아요.
뭐 하는 거지? 뭐 하는 거죠? 정말 짜증나게 하면 정말 짜증나게 해요.
혹시 민규야 얼굴에 이거 붙이는 건 좀 그렇겠지?
너무 속상하지.
그치?
멍청아.
여기 사인해놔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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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. 근데 굳이 발상을 그렇게 전환할 필요는 없었을 것 같긴 한데 좋아.
어차피 좋다고 말할 거면 전화, 발상을 전환할 필요가 없었을 것 같긴 한다는 말 안 했을 될 것 같았는데. 됐고, 좋아.
안녕.